노후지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더 행복하고 품격 있게 만들어줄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바로 품격 있는 노년을 위한 지혜 여섯 가지입니다. 노년기가 황혼기가 아니라 새로운 빛으로 반짝이는 시간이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저는 이 나이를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삶의 깊이를 더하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그렇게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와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주제가 마음에 드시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여러분과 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마음을 열고 편안하게 들어보세요. 제가 여러분 곁에서 따뜻한 친구처럼 이야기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먼저 첫 번째 지혜는 긍정적인 마인드 유지하기예요. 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거나 주변 환경이 바뀌면서 마음이 무거워질 때가 많죠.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면 관절이 뻐근하거나 예전처럼 친구들이 자주 연락하지 않는 걸 느끼실 때가 있잖아요. 저도 가끔 그런 날이 있어요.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면 아, 나도 이제 나이를 먹었구나 싶더라고요. 또 비 오는 날이면 무릎이 시큰거릴 때도 있고 겨울이면 손이 차가워져서 따뜻한 물에 담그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순간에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느냐가 중요해요. 긍정적인 생각이 왜 필요하냐면 우리 정신 건강을 지키고 삶의 질을 높여주기 때문이에요. 연구에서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평균 수명이 칠 년이나 더 길다고 하더라고요. 놀랍지 않나요? 그러니까 하루를 시작할 때 감사한 일을 떠올려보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저는 아침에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이렇게 생각해요. 오늘 날씨가 맑아서 좋다. 가족들이 건강하게 웃고 있다. 어제 맛있게 먹은 저녁이 아직도 기억난다. 이런 작은 것들이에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하루가 따뜻해지더라고요. 예를 들어 며칠 전 비 오는 날 집에서 창밖을 보다가 빗소리가 참 좋다고 느꼈어요. 그걸 노트에 적으면서 이런 날도 감사하다고 생각했죠. 또 한 번은 동네 강아지가 저를 보고 꼬리를 흔드는 걸 봤는데 그게 너무 귀여워서 이런 순간이 행복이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스스로를 칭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다니 대단해. 시장에서 장 봤는데 싱싱한 채소를 골랐다니 잘했어. 이런 식으로요. 저는 최근에 동네 시장에 갔다가 싱싱한 고사리를 사왔는데 그걸로 나물을 만들어 먹으면서 스스로 칭찬했어요. 이 나물 맛있다. 나 요리 잘하네.
하면서요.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한 번은 친구네 집에 갔는데 그 친구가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오늘도 멋지다 라고 말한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웃겼는데 그 친구 얼굴이 정말 밝아서 따라 해보고 싶었어요. 또 다른 분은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하루 잘 보냈다고 스스로에게 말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분 말로는 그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작은 의식 같다고 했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런 긍정의 힘이 노년을 더 밝게 만들어줄 거예요. 혹시 여러분만의 긍정 비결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도 배우고 싶어요. 여러분 이야기가 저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긍정은 작은 씨앗 같아서 심으면 점점 커진다고 믿어요. 두 번째 지혜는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 개발이에요. 이 나이에 뭘 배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전엔 젊은 사람들이 배우는 거라고만 여겼는데 사실 배움은 나이와 전혀 상관없더라고요. 오히려 노년기에 새로운 걸 배우면 뇌가 살아난다고 해요. 뇌과학자들 말로는 새로운 자극이 뇌세포를 활성화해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볼게요. 칠십 세에 피아노를 시작한 한 할머니가 있거든요. 그분은 처음엔 손가락이 잘 안 움직여서 내가 할 수 있을까 걱정했대요. 손이 떨리고 건반을 잘못 누르기도 했대요. 그런데 매일 조금씩 연습하다 보니까 일 년 뒤엔 가족들 앞에서 연주회를 열 정도로 실력이 늘었어요. 심지어 손주들이 박수를 치면서 할머니 최고! 라고 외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가족들이 다 같이 케이크를 먹으며 축하해 줬는데 그 할머니가 이 나이에 이런 행복을 느낄 줄 몰랐다고 하셨대요. 지금은 유튜브에 연주 영상을 올리면서 작은 스타가 되셨죠. 한 번은 그분 영상을 봤는데 작은 별 연주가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가슴이 뛰지 않나요? 또 다른 예로는 제 이웃에 사는 육십오 세 아주머니가 있어요. 그분은 최근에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는 법을 배우셨어요. 처음엔 카메라 버튼 누르는 것도 서툴렀는데 손주가 할머니 이렇게 해봐 하면서 알려줬대요. 지금은 동네 꽃밭에서 찍은 사진을 카톡으로 보내주시면서 이거 어때? 하시더라고요. 한 번은 노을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너무 예뻐서 저도 저장했어요. 그분이 사진 찍으니까 세상이 새롭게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배움의 기쁨을 느끼시는 게 눈에 보였어요. 또 다른 분은 육십 대에 뜨개질을 배우셨어요. 처음엔 실이 자꾸 엉켜서 포기하고 싶었지만 유튜브 영상을 보며 연습했대요. 그러다 손주에게 목도리를 만들어 줬는데 손주가 할머니 사랑해 하면서 껴안아 줬다고 해요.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도 뭔가 배우고 싶어졌어요. 여러분도 해보고 싶었던 걸 한번 꺼내보세요. 저는 최근에 캘리그라피를 시작했는데요. 처음엔 손이 떨려서 글씨가 삐뚤빼뚤했어요. 이걸 할 수 있을까? 걱정도 했죠. 그래도 매일 조금씩 쓰다 보니까 마음이 차분해지고 작은 성취감도 느끼더라고요. 예를 들어 감사합니다라는 글씨를 써서 부모님께 드렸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이거 액자에 넣어야겠다고 하셔서 뿌듯했어요. 새 언어를 배워보는 것도 좋고 그림을 그려보는 것도 추천드려요. 아니면 온라인 강의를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요즘은 무료 강의도 많아서 시작하기 쉬워요. 저는 유튜브에서 꽃꽂이 강의를 찾아보고 따라 해봤는데 집에 꽃병 하나 놓으니 기분이 확 달라지더라고요. 한 번은 시장에서 튤립을 사와서 꽃병에 꽂았는데 그걸 보며 커피를 마시는 시간이 너무 행복했어요. 또 다른 분은 육십 대에 영어를 배우기 시작했대요. 처음엔 hello 정도만 알았는데 지금은 손주와 영어로 편지를 주고받으신다고 하더라고요. 손주가 할머니 영어 잘해 라고 편지에 썼는데 그걸 보며 눈물이 났다고 하셨어요. 여러분이 도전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저도 응원할게요. 함께 배워가는 재미를 느껴보자고요. 배움은 우리를 언제나 새롭게 만들어주는 거니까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저도 기대하고 있을게요. 세 번째 지혜는 사회적 관계 유지와 확장이에요. 노년기에 접어들면 사회적 고립이 큰 문제로 다가올 수 있어요. 친구들이 은퇴하거나 자식들이 각자 가정을 꾸리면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죠. 저도 부모님을 보면서 그런 걸 느꼈어요. 예전엔 늘 사람들로 북적이던 집이 조용해지니까 어머니가 가끔 외롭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번은 어머니가 옛날엔 친구들이랑 매일 수다 떨었는데 요즘은 다들 바빠서 뜸하다고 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짠했어요. 저도 가끔 친구들이 바빠서 연락이 뜸할 때 외로움을 느끼거든요. 그런데 외로움은 건강의 최대 적이에요. 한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좋은 사람들은 치매 위험이 오십 퍼센트나 줄어든다고 해요. 놀라운 사실이죠. 그러니까 친구나 가족과의 연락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저희 동네에 계신 한 어르신은 매주 친구들과 전화로 수다를 떨고 가끔씩 동네 카페에서 만나 차를 마신다고 하세요. 그 시간이 너무 소중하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번은 그분들이 카페에서 옛날 노래를 부르며 웃는 걸 봤는데 사랑은 아무나 하나라는 노래를 부르시더라고요. 다 같이 따라 부르면서 웃었는데 저도 덩달아 미소가 지어졌어요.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추천드려요.
동호회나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해 보세요. 예를 들어 저희 이웃의 팔십 세가 넘으신 분이 계신데 그분은 동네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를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낯설었지만 아이들이 할아버지 또 와요 하니까 너무 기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같은 일을 하는 분들과 친구가 되셨고 그 모임에서 인생 친구를 만나셨어요. 지금은 그 친구와 같이 매주 산책을 다니신다고 해요. 한 번은 둘이 공원에서 사진을 찍어 보내주셨는데 웃는 모습이 너무 따뜻했어요. 또 다른 분은 칠십 대에 등산 모임에 가입하셨어요. 처음엔 산에 오르는 게 힘들었지만 동료들과 정상에 올라 경치를 보며 이 나이에 이런 걸 하다니 하셨대요. 그분이 찍은 산 사진을 봤는데 구름 사이로 해가 비치는 게 정말 장관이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동네 합창단 소리양 합창단에 들어가셨어요. 처음엔 목소리가 떨렸지만 다 같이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분들이 부른 고향의 봄을 들었는데 가슴이 뭉클했어요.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생기길 바랄게요. 저는 최근에 동네 독서 모임에 가입했는데 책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새로운 친구가 생기더라고요. 한 번은 다 같이 책을 읽고 떡볶이를 만들어 먹었는데 그 시간이 너무 즐거웠어요. 또 한 번은 모임에서 만난 분이 저에게 손뜨개로 만든 책갈피를 선물해 주셨는데 그게 너무 소중하더라고요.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은 누구인가요? 혹시 외로울 때 어떻게 하시는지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저도 여러분과 함께 행복해지고 싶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이 우리를 더 따뜻하게 만들어준다고 믿어요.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꼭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네 번째 지혜는 건강한 생활 습관 유지예요. 신체 건강이 정신 건강과 직결된다는 건 다들 아시죠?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이 세 가지가 기본이에요. 그런데 운동이라고 해서 꼭 헬스장에 가야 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아침마다 동네 공원을 이십 분 정도 걷는데 그때 새소리를 듣고 바람을 느끼는 게 하루의 활력소가 되더라고요. 한 번은 공원에서 할아버지 한 분을 만났는데 매일 아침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걷고 계셨어요. 물어보니 십 년째 그 습관을 이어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이 웃으면서 이게 내 장수 비결이야 하시는 모습이 참 인상 깊었어요. 또 한 번은 할머니 한 분이 공원에서 간단한 체조를 하시는 걸 봤는데 이 나이에 몸을 움직여야 오래 산다고 하시더라고요. 요가나 스트레칭처럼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가벼운 운동도 좋아요. 저는 요즘 유튜브로 오 분 스트레칭 영상을 따라 하는데 몸이 한결 가볍더라고요. 한 번은 목 스트레칭을 하다가 아, 이거 너무 시원하다 싶어서 매일 하고 있어요.
또 다른 분은 매일 아침 팔굽혀펴기를 열 개씩 하신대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지금은 몸이 튼튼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식사는 채소와 단백질을 골고루 챙기려고 노력해요. 저희 어머니는 매일 아침 샐러드를 드시는데 팔십 대인데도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비결이 그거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어머니께 드릴 샐러드를 만들어 봤는데 토마토랑 오이를 썰어서 올리브 오일을 뿌렸어요. 어머니가 너 요리 잘한다 하시며 맛있게 드시는 걸 보니까 기뻤어요. 또 저희 아버지는 생선을 좋아하시는데 고등어 구이를 드실 때마다 이게 건강식이다 하세요. 한 번은 제가 고등어를 구워드렸는데 껍질까지 다 드시더라고요. 수면도 정말 중요해요. 잠을 잘 자면 하루가 달라지니까 자기 전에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며 마음을 정리해 보세요. 저는 캐모마일 차를 좋아하는데 그 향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더라고요. 한 번은 라벤더 차를 마셔봤는데 그날 잠을 정말 푹 잤어요. 또 다른 분은 자기 전에 책을 읽으신대요. 그분 말로는 마음이 차분해져서 잠이 잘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잊지 마세요. 저희 아버지는 매년 검진을 꼭 받으시는데 한 번은 작은 이상을 일찍 발견해서 빨리 치료하셨어요. 그때마다 검진이 생명을 구한다는 걸 실감해요. 또 어떤 분은 매일 아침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셨대요. 그분 말로는 몸이 깨어나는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따라 해봤는데 정말 상쾌하더라고요. 여러분의 건강 비결이 있다면 저와 공유해 주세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여러분 건강이 저에게도 소중하니까요. 건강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오래 함께하기 위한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다섯 번째 지혜는 경제적 안정 확보예요. 노년기에 마음의 평안을 느끼려면 경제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준비되어 있어야 하죠. 돈이 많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계획이에요. 은퇴 전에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매달 지출을 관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저희 아버지는 육십 대에 재무 상담을 받으셨어요. 그때부터 매달 조금씩 여행 자금을 모으셨는데 지금은 그 돈으로 매년 작은 여행을 다니세요. 작년에 제주도에 다녀오셨는데 바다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이 나이에 이런 풍경을 보니 행복하다 하시더라고요. 한 번은 돌하르방 앞에서 사진을 찍으셨는데 그 표정이 너무 밝아서 저도 같이 웃었어요. 또 한 번은 강화도에 가셔서 갯벌에서 조개를 캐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도 저 나이에 이렇게 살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그 모습을 보면서 배웠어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 돈을 쓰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걸요. 예를 들어 저는 최근에 외식 대신 집에서 요리를 해먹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귀찮았는데 재료비도 아끼고 맛도 내 입맛에 맞춰서 하니까 더 좋더라고요. 한 번은 김치찌개를 끓였는데 어머니가 식당보다 낫다고 하셔서 뿌듯했어요. 또 한 번은 된장국을 끓였는데 아버지가 옛날 엄마 맛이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전문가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희 이웃 아주머니는 은행 상담을 받고 적금을 시작하셨는데 삼 년 뒤에 딸 결혼 선물로 주셨다고 해요. 그때 딸이 울면서 엄마 고마워했다는 이야기가 아직도 기억나요. 또 다른 분은 칠십 대에 주식 공부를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복잡했지만 조금씩 배우다 보니까 작은 수익을 내고 계시더라고요. 그분이 이 나이에 돈을 버니 신난다고 하시는데 그 열정이 참 멋졌어요. 또 어떤 분은 집에서 안 쓰는 물건을 정리해서 중고로 팔기 시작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용돈도 되고 집도 깔끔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은 노년을 위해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저는 요즘 용돈 통장을 따로 만들어서 조금씩 모으고 있어요. 매달 만 원씩이라도 넣으려고요. 한 번은 동네 아이스크림 할인 행사에서 천 원 아꼈는데 그걸 통장에 넣었어요. 작은 돈이라도 모이면 기쁘더라고요. 좋은 팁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서로 배우면 더 풍요로워지잖아요. 돈이 많지 않아도 지혜롭게 관리하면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믿어요. 여러분의 노년이 경제적인 걱정 없이 평화롭길 바랄게요. 마지막 여섯 번째 지혜는 삶의 의미 찾기예요. 노년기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챕터를 여는 시기예요. 이때 내가 왜 사는지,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지를 찾아보는 게 중요해요. 사람마다 다르죠. 어떤 분은 종교에서, 어떤 분은 예술에서, 또 어떤 분은 자연에서 그 의미를 찾아요. 저는 최근 정원 가꾸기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씨를 뿌리고 물을 주는데 과연 잘 될까 걱정했는데 어느 날 작은 새싹이 올라오는 걸 보고 가슴이 뛰더라고요. 꽃이 피었을 땐 아, 이게 행복이구나 싶었어요. 한 번은 비가 온 뒤에 정원을 보는데 꽃잎에 물방울이 맺혀서 반짝이는 게 너무 예뻤어요. 그걸 사진으로 찍어서 가족들에게 보내줬더니 다들 좋아하더라고요. 어머니가 너 정원사 다 됐다고 하시는데 그 말이 참 기뻤어요. 또 한 번은 해바라기를 심었는데 꽃이 태양을 따라 움직이는 걸 보니까 신기했어요. 여러분도 자신만의 의미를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행복일 수도 있고 오래된 꿈을 다시 꺼내보는 것도 좋을 거예요. 저희 할아버지는 팔십 세에 시를 쓰기 시작하셨는데 그 시를 읽을 때마다 가족 모두가 감동했어요. 한 번은 가을 단풍이라는 시를 쓰셨는데 붉게 물든 잎이 내 삶을 닮았다는 구절이 있었어요. 그걸 읽고 눈물이 났어요. 할아버지가 이 나이에 내 마음을 쓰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매일 아침 새소리를 들으며 명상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분 말로는 자연과 대화하는 기분이라고 하셨어요. 저도 한번 해봤는데 새소리가 정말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육십 대에 여행 다니는 걸 목표로 삼으셨어요. 매달 한 곳씩 다니면서 사진을 모으는데 그걸 앨범으로 만들어 자식들에게 주셨대요. 그분이 내 삶의 흔적을 남기고 싶었다고 하시는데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또 다른 분은 집에서 요리를 시작하셨어요. 매일 가족에게 새로운 메뉴를 만들어 주는데 그걸 먹으면서 다 같이 웃는 시간이 행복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한번 어머니께 감자전을 만들어 드렸는데 너 요리사 해도 되겠다고 하셔서 웃었어요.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삶의 의미를 느끼세요? 저는 여러분 이야기를 정말 궁금해요. 댓글로 꼭 들려주세요. 저도 그걸 읽으면서 행복해질게요. 삶의 의미는 거창하지 않아도 돼요. 작은 순간에서 찾아지는 거니까요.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의미로 가득하길 바랄게요. 자, 오늘 함께 알아본 품격 있는 노년을 위한 지혜 여섯 가지 어떠셨나요? 긍정적인 마인드 유지하기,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개발, 사회적 관계 유지와 확장, 건강한 생활 습관 유지, 경제적 안정 확보, 그리고 삶의 의미 찾기까지 이 여섯 가지가 여러분의 인생 이막에 작은 빛이 되길 바랍니다. 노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더 아름다워질 수 있는 시간이라고 믿어요. 저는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제 부모님을 떠올렸어요. 부모님이 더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여러분도 사랑하는 분들과 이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이 영상을 보시고 느낀 점이나 여러분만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에게도 큰 힘이 되거든요. 한 분 한 분의 댓글이 저를 더 열심히 만들어요. 다음 영상은 노년을 위한 초간단 건강 레시피로 찾아뵐게요. 어떤 메뉴를 소개할지 벌써 기대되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